안녕하세요. 인천 핫이슈를 쉽고 정확하게 소개하는 인이슈의 김사영입니다. 시민이 행복한 인천에 함께 나눌 소식 지금 만나볼까요? 인이슈 is back! 인천시에서 2024년 대한민국 사회적 경제 박람회가 유치됩니다. 사회적 경제 박람회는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마을기업, 자활기업 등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 및 서비스를 소개하고 정부 정책 홍보 등을 통해 사회적 경제에 대한 인식 제고와 공감대 형성을 위해 열리는 전국 행사인데요. 개최지 규모의 적정성, 사회적 경제 활성화 및 개최 의지, 민간 협업 기반 등을 기준으로 현장 실사, 발표 내용 등을 종합 평가한 결과 인천시가 제6회 사회적 경제 박람회 유치 지역으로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7월 첫째 주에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 2박 3일간 열릴 예정으로 전국 300여 개 사회적 경제기업, 공공기관, 유관단체, 일반 국민 등 약 5만여 명이 인천을 방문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개막식, 정책 홍보관 및 사회적 경제 제품 전시 및 판매, 학술 행사 등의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문화예술 공연, 지역관광 프로그램 운영 등 다채로운 부대 행사도 계획 중이라고 하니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사회적 경제 박람회 저도 한번 가볼까 봐요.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 수도권 통합센터 건립이 본격화됩니다. KBSI 수도권 통합센터 인천 건립과 관련한 국비 10억 원의 예산이 최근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KBSI 수도권 통합센터는 KBSI의 수도권 내 지역센터들을 통합, 바이오 의학, 나노, 환경 분야의 연구 인프라를 집적하는 통합센터를 인천경제자유구역 송도국제도시에 새로 건립하는 사업으로 내년부터 설계에 착수해 2024년 착공, 2026년 준공 예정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KBSI 수도권 통합센터가 송도에 입주하게 되면 바이오, 나노, 환경 분야의 연구 인력과 인프라가 집중되고 입주기업들의 공동 연구, 장비 활용 지원, 산학연 생태계 완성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인천도 이젠 과학도시? 가보자고! 인천시 상수도본부가 최적의 급수 공급 인프라 구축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인천시가 올해 시민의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는 인천 하늘수를 목표로 4대 전략 20개 사업과제에 대한 상수도 2023년 업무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4대 추진 전략으로는 맑고 안전한 수돗물 생산 및 공급, 지속가능 최적 상수도 관리 체계 마련, 시민과 함께하는 소통 상수도 구축, 상수도 경영 합리화를 계획했고요. 주요 20개 사업과제에는 단수 불편 없는 안정적 급수 공급 체계 구축, 만성 물 부족을 겪고 있는 섬 지역의 식수난 해결, 맑고 안전한 수돗물 공급 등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상수도 경영 합리화를 위해 다양한 개선 전략을 수립하고 추진해 나갈 방침이라고 하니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맑고 깨끗한 물은 인천이 짱이지!
한 줄 읽어줄게요. 숏이슈. 120 미추홀 콜센터가 설 명절에도 24시간 운영됩니다. 21일부터 24일까지 상담사 84명을 투입해 정보 서비스 제공 예정. 인천가족공원 정보 안내, 교통정보, 응급의료 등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여보세요? 거기 미추홀 콜센터죠? 인천시 공공심야약국이 2배로 확대됩니다. 8개 구에 총 26개소 공공심야약국 운영. 인천시민 누구나 반경 3km 안에 공공심야약국을 이용할 수 있대요. 365일 밤 10시부터 새벽 1시까지 운영한다고? 만 1세 이하 아동 부모의 부모급여를 지급합니다. 만 0세 아동 부모에게는 월 70만 원, 만 1세 아동 부모에게는 월 35만 원 지원. 2022년 1월 이후 출생한 영아가 지원 대상이래요. 인천시 부모님들의 양육 부담이 한결 줄었겠네요. 인천시가 맞춤형 정신건강 심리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마음 안심버스, 청년 마음건강센터, 24시간 정신건강 위기상담전화 등 다양한 서비스 제공. 주저 말고 이용하세요. 우리 인천 시민분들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이상 인천의 뜨거운 핫이슈 인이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끝!